현재 미수의 화신 주라, 그리고 사스케와 차크라가 동일한 신미 진화체가 나뭇잎 마을에서 모습을 나타내자 일전 나루토와 사스케를 압도한 오우츠츠키, 이시키의 동술을 사용할 수 있는 카와키가 결전을 벌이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신미의 진화체 주라는 신술 스쿠나이코나를 사용하는 카와키를 상대로 체술과 목돈을 이용해 카와키에게 강한 일격을 날리며 한층 더 우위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카와키를 날려버리자 그 순간 나루토에게 깃든 미수의 차크라를 감지한 장소에 히마와리가 당도해 있었는데요. 이처럼 히마와리의 비밀이 밝혀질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는 반전의 전개가 펼쳐진 지금까지 공개된 보루토 이 부 구 화 중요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수의 차크라를 감지했던 주라는 그 장소엔 나루토가 있을 줄 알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존재가 있었다며 히마와리를 바라보는데요. 한편 시카다이는 침입자로 보이는 두 명의 적과 마주했다며 증언을 부탁한다는 보고와 함께 이곳엔 무슨 일로 온 건지 묻게 됩니다. 이어 주라는 볼일이 있는 건 나루토라고 말하자 나루토는 이곳에 있을 리가 없다며 이노진이 삼 년 전의 일을 이야기하려 했는데요. 한편 주라는 이 마을에 나루토가 없다는 것을 감지하고 있다며 실제로 구미의 반응은 눈앞에 있는 히마와리에게서 느껴지고 있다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주라는 구미의 차크라가 느껴지는 히마와리를 목돈으로 속박하려 하자 시카다이와 이노진 그리고 초초를 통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 시각 카와키는 주라의 공격으로부터 잠시 의식을 잃게 되었고, 이어 카신코지와 함께 있던 보루토는 카신코지의 두꺼비를 통해 현재 마을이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렇게 보루토가 비레신을 통해 마을로 돌아오게 되자 그 순간 데미지를 회복한 카와키가 정신을 차린 채 보루토와 마주하게 됩니다. 한편 시카마루와 이야기를 나누던 보루토는 카와키를 바라보자 먼저 놈들에게 대처하는 것이 우선이라며 카와키에게 협력을 요청하자 그 순간 카와키는 스쿠나이코나를 사용해 보루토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보루토는 카와키가 생성한 막대기를 가볍게 회피하게 되고, 이어 카와키가 달려들자 이내 카와키의 복부를 공격하며 카와키보다 우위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한편 카와키는 자신보다 강해진 보루토를 상대하기 위해 카마를 발동하게 되자 그 순간 보루토의 카마도 함께 반응하게 되고, 이어 보루토는 식은땀을 흘리며 카와키와 거리를 벌리는데요. 그 시각 히마와리를 구하기 위해 주라와 격돌한 시카다이였지만 이내 주라는 윤회안을 통해 미소옥을 생성하게 되고, 그렇게 시카다이가 위기에 처하자 이내 초초가 주라를 밀쳐내게 됩니다. 결국 주라가 생성한 검은 구체가 마을 옆으로 떨어지게 되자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게 되고, 이어 이노진이 히마와리를 구출하며 시카다이, 초초와 함께 마을 밖으로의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한편 히마와리는 자신 때문에 모두가 위험해질 수 있다며 자신을 두고 도망가야 한다 말하자 그 순간 나루토와 쿠라마가 만날 수 있던 심상세계에서 미니 쿠라마가 등장해 처음으로 히마와리와 마주한 충격적인 모습으로 이번 보루토 이 부 구 화 주요 내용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미리 보기 내용을 통해 보루토는 최강의 닌자로 성장했었지만 아직 카마를 완전히 제어하지 못했는지 어쩌면 모모시키가 다시 한번 등장할 수 있는 전개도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그 시각 주라는 윤회안을 통해 미소옥을 만들 수 있는 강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어 죽은 줄만 알았던 나루토의 미수 쿠라마가 히마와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며 아직 쿠라마가 죽지 않은 채 히마와리에게 이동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쿠라마가 바리어 모드를 사용할 걸 대비해 히마와리에게 자신의 차크라를 넣게 된 건지, 그리고 아니면 쿠라마와 다른 존재일지는 이번 보루토 최신화 풀버전 내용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